안녕하세요, 마리성입니다. 지난주에는 코드를 수정하면서 매매를 쉰 날이 조금 있었는데요. 이번 한 주는 수정한 코드에서 오류가 발생하지 않았고 일주일간 프로그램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였습니다. 덕분에 김프 자동매매 봇 개발을 조금 더 진행을 할 수 있었는데 이 얘기는 조금 이따가 하고 먼저 일주일간 수익을 먼저 보겠습니다. 이번 주는 다시 불장이 오는 건지 저번 주에 비해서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수익도 꽤 괜찮게 발생해 주었습니다. 그 전에 11월 중순부터 약 2주가량 수익금은 약 26만원 정도로 마감을 했는데 수익률로 환산을 하면 약 1.3% 정도 됩니다. 한 달 동안 비슷하게 거래가 이루어졌다고 가정을 했을 때 한 달 수익률이 약 2.6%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이제 12월이 됐죠. 저번에 얘기를 한 대로 이제 오늘부터 기록이 한 달간 과연 이 매매봇은 월 3%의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가져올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12월 1일에는 제가 11월 30날 기록하는 걸 깜빡을 해서 2일간의 합산 수익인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 주는 일주일 동안 이제 18만 1,407원의 원화가 증가했습니다. 사실 어제도 200회 정도 거래가 발생해주면서 꽤 수익이 나왔었는데 이제 보유한 코인 중에서 이더리움 클래식과 비트코인 캐시에서 이게 와리가리 매매가 잘 이루어지고 있어서 이번 주 수익을 훼손하지 않는 선에서 소액 수량을 추가하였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는 최근 빗썸에서 호가 단위 변경이 나타나고 나서 거래가 생길 때는 좀 생기고 안 생길 때는 아예 안 생겨버리는 게 좀 발생을 해요. 그래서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오늘 수량을 조금 더 늘리면서 확인을 해보니까 10월 말쯤 제가 리플 6,000개, 이더리움 클래식 180개, 비트코인 캐시 14.1개 이렇게 들고 있었는데 오늘 기준으로는 리플이 10,482개, 이더리움 클래식 200개, 비트코인 캐시는 14.9개 이렇게 들고 있네요. 비트코인 가격도 최근 20% 가까이 상승을 하고 거래가 활발하게 나타나주면서 다시 불장이 오는 느낌인데요. 코인 수량과 원화가 늘어나는 만큼 수익금이 늘어나는 투자법이기 때문에 이번 불장에 투자금이 두둑하게 늘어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매매에 대해서 1일 기대 수익률이 0.1%라고 소개를 했었는데 제 투자금 이제 1800만 630, 908원을 기준으로 하루 18,630원, 일주일 13만 410원, 한 달 30일 기준으로는 55만 8,900원이 목표 수익금이자 월 수익률 3%의 기준입니다. 하지만 예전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듯이 거래가 이렇게 활발할 때는 하루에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의 거래가 발생해 주기 때문에 이번 주처럼 기대 수익률을 웃도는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12월 첫 주의 수익이 너무 좋아서 이번 달은 무난하게 3% 이상의 수익을 가져올 걸로 보여지기는 하는데 더불어서 코인 시세도 올라주면서 누적 수익도 상당한 폭으로 증가해주고 있어서 뿌듯합니다.
추가로 이 매매에 대해 조금 더 설명을 해보자면 이 매매 수익률은 달리입니다. 물론 수익금으로 코인을 계속 사고 코인 수량을 늘린다면 복리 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만 기본적인 개념은 달리예요. 수익금으로 계속 코인을 사서 이제 복리라는 스노우볼을 굴리려면 속도가 느리더라도 hedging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은 결국 언젠가 코인 시세가 폭락하는 날이 온다면 수익금을 죄다 토해내는 그런 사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인데, 일단 저는 hedging을 안 하고 이 프로그램을 쓰기 때문에 저한테 이거는 달리의 매매입니다. 제가 11월, 12월 수량을 조금씩 늘리고 있는데 이거는 저는 이 매매에 대해서 투자금을 일정 수준까지 늘릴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씩 늘려가는 거고, 그 수준까지 가면 지속적으로 수량을 늘릴 계획은 아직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실 투자의 꽃은 복리죠. 할 수 있다면은 복리 매매도 한 가지 갖춰두는 게 필요합니다. 결국 마지막에 격차가 기하급수적으로 벌어지는 복리의 마법을 이길 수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것 중에 좀 쉽게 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해 보니까 김프 매매가 있더라고요. 제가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쉽다는 거지 김프 매매 자체가 쉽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도 틈틈이 봇을 개발을 하고 있는데 김프 매매는 복리입니다. 매매에 투입한 자본금을 빼지 않는 이상 수익금이 다음 거래에 포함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김프 매매는 복리로 자산을 불릴 수가 있습니다. 현재 기본 기능을 갖춘 버전 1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기능 테스트도 순조롭게 진행이 되었고 영상에서 나오는 것처럼 테스트를 하면서 오류가 발생한 부분은 수정을 하고 있습니다. 버전 1의 기능으로는 비트코인의 실시간 김프와 환율, 테더를 확인할 수 있고 퍼센트 단위로 사용자로부터 진입 김프와 청산 김프를 입력을 받아서 진입 김프에서는 입력받은 수량만큼 분할로 진입을 하고 청산은 종료 김프 도달 시 일괄 청산되도록 제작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 이제 구독자분께서 매매 봇의 공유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제 거래소 간 차익거래 봇 같은 경우는 앞서 영상에서 얘기를 했다시피 코인 전송 때문에 입출금을 열어둔 코드입니다. 이제 만에 하나의 사태이기는 하지만 저도 부담을 갖기는 싫기 때문에 거래소 간 차익 매매 같은 경우는 당장 공유가 어려울 것 같고요. 김프 매매봇 같은 경우는 코인 전송을 지속적으로 해야 되는 매매가 아니라서 이 기능이 굳이 필요가 없고, 기본적으로 김프 매매를 할 수 있는 버전 1은 개발이 어렵지 않아서 이제 구독자분들 중 필요하신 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김프 매매가 또는 이 프로그램이 무조건 100%의 수익을 보장하는 매매가 아니라는 점은 꼭 알아두십시오. 김프 매매가 처음이라면 괜히 고레버리지로 진행을 하다가 이번처럼 상승장에서 숏 포지션이 터져버리고 포지션이 손실로 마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처럼 비트가 20% 상승해버리면 5배 레버리지로 진입을 했어도 터지는 거고, 여기서 10%가 더 올라간다면 3배 레버리지도 계좌가 터지는 겁니다. 프로그램을 사용하더라도 기본적으로 김프 매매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고 해외 거래소에서 사용법과 국내 거래소 사용법 이런 거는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또한 감당할 수 있는 레버리지와 자산 규모 안에서 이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셔야 돼요. 저도 지속적으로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이 프로그램은 서버가 아니라 사용자 본인 PC에서 작동되는 단말기입니다. 그런 PC에서 작동되는 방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마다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환경 그리고 네트워크가 다 똑같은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이 사용하셨을 때 저한테 발생하지 않았던 어떤 에러가 발생을 할 수도 있어요. 저는 어떠한 이유에서도 여러분의 손실을 책임져 드릴 수 없기 때문에 꼭 부담 없을 정도의 소액으로 테스트를 해보고 프로그램 사용에 문제가 없다면 지속적으로 사용을 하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그래도 프로그램 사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받아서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 referral이 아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프로그램 받고 거래소에서 API 키 발급 받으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돼요. 제 거 비트겟 계정이 셀퍼럴이라서 해외 거래소는 비트겟으로 개발을 했고, 빗썸 수수료가 무료라서 국내 거래소는 빗썸으로 개발을 했습니다. 추후에는 모르겠지만 아직까지 다른 거래소에 대해 개발을 할 계획은 따로 없고, 여러분도 셀퍼럴 등록하시고 사용하신다면 발생한 수수료의 40% 정도는 돌려받을 수 있기 때문에 거래 수수료도 좀 더 절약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API 키 발급 방법과 프로그램 사용 방법 그리고 다운로드 같은 경우는 다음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근데 이거 공유를 어떻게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뭐 메일로 한 분씩 보내드려야 되는지 뭐 클라우드 같은 걸 사용해야 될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좋은 방법이 있으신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유를 하는 시점은 제 채널 구독자가 100명을 달성을 했을 때 그때쯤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 채널 23년도 3월에 만들어서 지금 9개월 동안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이 추세대로라면 앞으로 4개월 정도면 한 100명 정도 되지 않을까 조심스레 오픈 예상을 해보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십시오.